자, 실무수행 평가 이제 첫 번째 거 11번부터 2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입력 자료 및 회계 정보를 조회하여 평가 문제 답안에 입력하시오 입니다. 자, 정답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오답은 이렇게 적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꼭 한번 읽어보시고 입력할 때 정확하게 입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복사 붙여넣기는 답안에다가 입력이 가능해요. 모니터 거기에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꼭 이거 꼭 읽어보시고 한번 꼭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실무 수행 평가 11번부터 20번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하나요. 문제에서는 이제 11번 같은 경우에는 문제 2-1번과 이제 2-2번에 대한 문제인데 2-1번에 대한 문제는 아니고요. 수정세금계산서 사유를 넣는 거 보니 2-2번에 대한 문제가 될 거고요. 12번의 문제는 1-3번 우리가 면세에서 아까 입력했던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 문제고요. 그 다음에 13번은 2-1번과 2-2번에 대한 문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14, 15, 16, 17에 대해서는 이 문제는 2-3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배점은 9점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마지막 거는 2-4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입력이 제대로 안 돼 있으면은 연쇄적으로 틀릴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력을 정확하게 하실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들을 조금 파악을 했으니 자, 한번 본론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매출전표 입력 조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메인 매출전표 입력을 자, 클릭합니다. 자, 문제 11번입니다. 6월 22일자 수정 세금계산서에 수정 입력 사유 코드 번호를 입력하시오 입니다. 날짜는 6월 22일자입니다. 우리 아까 이제 기재사항 착오정정에 해당하는 2-2번에 해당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수정 세금계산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수정 세금계산서를 클릭하면은 여기 수정 입력 사유가 나와요. 나오면은 이제 수정 입력 사유의 코드 번호를 넣으라고 했으니 뭐예요? 정답은 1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이게 수정 입력 사유 이렇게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AT 2급 제70회 문제 12번입니다. 계산서 합계표 조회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계산서 합계표 자, 클릭합니다.
자, 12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제1기 확정 신고 기간에 면세계산서 수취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계산서 합계표 조회에서 1기 확정 기간이니까 4에서 6월입니다. 자, 그러면은 매입 쪽이기 때문에 수치 금액을 물어본단 말이에요. 이때 수치 금액은 얼마냐면은 215만원으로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얘기했죠? 자, 2-2번, 이 문제는 1-3번 해당하는 문제라고 보아주시면 돼요. 우리가 아까 입력했던 성원 환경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그 다음 13번 문제입니다. 세금계산서 합계표 조회입니다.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 자, 클릭합니다. 자, 문제 13번입니다. 제1기 확정 신고 기간에 매출 전자세금계산서의 발급 매수는 총 몇 매인가? 입니다. 4에서 6월입니다. 자, 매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매수니까 전자 쪽이고요. 발급한 매수를 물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발급한 매수는 얼마냐면은 총 35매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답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아까 1기 확정 때 이제 얘기를 했던 2-1번과 2-2번에 해당하는 부분이에요. 2-1번에는 아까 한 장을 발행을 했고요. 2-2번에는 추가적으로 두 장을 발행했기 때문에 그래서 32매에서 플러스 3장을 더 얹어서 35매도 이렇게 확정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4번 문제입니다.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조회 14번부터 17번까지는 2-3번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자, 매입세액 불공제 내역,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2기 예정 7에서 9월입니다. 자, 우리가 아까 입력을 했어요. 직접 입력을 했고요. 그럼 불공제 금액은 얼마입니까? 물어보니 28만원이 되겠죠. 자, 봅시다. 아까 우리가 입력을 했던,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을 한 거예요. 입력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잘못 입력되어 있으면 틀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28만원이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15번부터 17번까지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조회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자, 클릭합니다.
자, 날짜는 2기 예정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고요. 자, 2기 예정 신고 기간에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본 1번 란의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 문제는 입력을 했는 문제는 아니고요. 기존에 있는 금액에 그냥 답만 찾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309-600-0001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11번 문제입니다. 예정 신고 기간에 고정자산 매입 금액은 얼마인가? 매입 금액을 물어보죠. 얼마냐면은 아까 우리가 입력을 했던 포터 금액을 합쳐야 돼요. 그래서 1억 5천만 원의 포터를 구입한 게 아니고 고정자산 매입 건수가 지금 3건이 존재를 하는데, 그래서 이 중에 2-3번 건은 2천만 원에 매입을 했고요. 그래서 나머지 건은 엄지화장품 대주기계는 지금 기존에 있는 금액이에요. 그래서 이 포터 거를 합쳐야지만 1억 5천만 원의 금액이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입력 하나하나가 다 점수예요. 자, 그 다음 17번 부가가치세 조회입니다. 제2기 예정신고 기간에 부가가치세 신고서 작성되는 첨부 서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자, 볼까요? 계산서 합계표. 계산서 합계표는요, 가표란에 보셔야 돼요. 원래 부가가치세 신고서는요, 면세 금액이 반영이 겉으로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가표에 F7번을 클릭하면은 계산서 발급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5,040만원. 그래서 첨부 서류에는 있다라고 보아주시면 돼요. 금액이 있는 거는 첨부 서류가 있는 거고, 금액이 없는 거는 첨부 서류가 없다라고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2번 건물 등 감가상각자산 취득명세서입니다. 자, 2번은 있죠. 우리 아까 입력했던 거 포터 입력했죠. 그 다음에 수출 실적 명세서는 영세 부분의 기타란에 있습니다. 이게 수출 실적 명세서에 해당하는 서류인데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첨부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3번이 틀렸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4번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명세서, 우리가 아까 2-3번에 입력을 했는 문제가 돼요. 그래서 첨부가 돼 있죠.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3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8번부터 20번까지는 2-4번에 해당하는 문제가 됩니다. 자, 그래서 18번 문제 대손세액 공제 신고서에 자, 클릭합니다.
자, 18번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제2기 확정 신고 기간 대손세액공제 신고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확정이니까 10에서 12월입니다. 자, 누가 입력했어요? 내가 입력한 거죠. 여러분들이 입력한 거예요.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이거를 보고 답이 맞나 안 맞나 체크해 주시면 돼요. 자, 1번 당초 공급일은 10월 1일이다. 그렇죠. 이거는 최초 판매한 날 작성해 주면 되고요. 2번 대손 확정일은 부도 확인일로부터 6개월 이상 경과한 12월 6일이다. 선생님 12월 5일은 왜 안 돼요? 라고 물어보면은 12월 5일이 6개월이 딱 맞는 날이에요. 그래서 이 날을 대손 경과 기간으로 보지 않고요. 항상 대손 기간에 경과한 6개월 이후기 때문에 그래서 6개월이 지난 그 하루 뒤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12월 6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2번에 대한 얘기는 맞아요. 그 다음에 3번 대손세 공제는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시에만 적용 가능하다. 아까 제가 2-4번 때 설명했죠. 부가가치세 확정신고 때만 됩니다. 그래서 대손금액으로 입력할 금액은 275만원인데 250만원 돼 있죠. 틀렸죠. 왜냐? 이거는 무조건 산식 자체가 공급 대가의 110분의 10으로 입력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부가세 포함한 금액을 입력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번에 대한 부분은 입력 방법이 공급 가액이 아닌 공급 대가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틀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이냐면은 4번이 틀렸다라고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9번과 20번 문제는 부가가치세 신고서에서 조회합니다. 여러분들은 부가가치세 신고서를 자, 클릭합니다. 자, 19번 문제입니다. 제2기 확정 신고 기간에 부가가치세 신고서 대손세 가감세액은 얼마입니까? 입니다. 우리 아까 입력했던 거 얼마? 마이너스 25만원. 이거 마이너스 꼭 붙여야 돼요. 그냥 25만원 들어가면은 회수로 오해받기 때문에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납부할 세액은 얼마냐? 자, 이거 만원 꼭 반영해 줘야 돼요. 확정신고 때만 전자신고 세액공제 반영해 줘야 되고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20258,000원이 됩니다. 그래서 11번부터 20번까지 자, 이렇게 해서 모두 답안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